돌싱보다 낫다? 청첩장 다 돌리고 역대급 결혼식 직전 파혼한 연예인 TOP5. 청첩장까지 다 돌렸는데 결혼식이 사라졌다? 모두를 충격에 빠뜨린 결혼식 직전 파혼한 연예인 TOP5. 5위는 배우 정준호. 2008년 7살 연하녀와 결혼식을 한 달 앞두고 파혼을 발표했죠. 결혼 준비 중 새벽까지 술을 마시며 다투다 결국 남남이 됐습니다. 4위는 전설의 여배우 심은하. 2001년 기업가와 결혼식 날짜까지 잡았지만 결혼식 불과 이틀 전에 파혼을 선언해 대한민국을 뒤집어 놓았습니다. 3위는 안문숙. 상견례 마치고 예식장까지 잡았지만 종교 문제로 결혼 직전 파혼. 그 충격으로 10년 넘게 연애를 못했다고 고백했죠. 2위는 배우 이경진. 미국에서 결혼식을 올리던 날 피로연 직전에 파혼을 선언했습니다. 알고 보니 신랑이 과거 약혼 사실을 숨겼던 게 들통나 드레스 입은 채로 끝내버리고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2위도 명함 못 내밀 역대급 1위가 있습니다. 결혼식 당일 파혼을 선언하더니 불과 두 달 뒤 같은 호텔에서 다른 남자와 결혼한 이 여배우. 드라마보다 더 막장 같은 그녀의 정체가 궁금하다면 네잎클로버를 두 번 톡톡. 정답은 미스코리아 진 출신 배우 김현주입니다. 놀랍게도 그녀는 파혼만 무려 두 번이나 했는데요. 2009년 사업가와의 결혼을 직전에 취소하더니 2013년엔 결혼식 당일 건강 핑계로 또다시 파혼을 선언해 하객들을 돌려보냈죠. 더 충격적인 건 불과 두 달 뒤 취소했던 바로 그 호텔에서 세 번째 남자인 변호사와 결혼식을 올렸다는 사실입니다.